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으로 십칠 층, 총 백칠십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넓은 지하 주차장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무려 주차가 백이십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고요. 최저 실입주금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외국인분들도 조건 동일하고요. 고객님 신용에 따라서도 충분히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현재 여기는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혜택이 정말 좋습니다. 대출 상품 같은 경우에도 거치가 가능한데요. 기존의 비거치식 원금과 이자를 같이 내시기 때문에 월 납입 금액이 높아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금리도 최저금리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상담 전화 주시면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치도 부천역에서 도보 이, 삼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내집장만TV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여기는 앞쪽에 전망이 정말 좋은 현장이에요. 개방감 너무 좋고요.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 현재 날씨가 좋은 날이었으면 채광도 정말 좋은 현장인데 비가 오는 날씨여서 채광 확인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날 좋은 날에 한번 오셔서 실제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여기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삼천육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아트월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비 소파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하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실입주금 삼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하기 때문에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액으로 입주 원하시는 분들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내국인, 외국인 조건 동일하고요. 신용대출 조금 받으신다 하시면 충분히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정말 크게 잘 들어가 있어요. 단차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충분히 식사 한 사 인은 물론이고요. 오 인, 육 인까지도 식사하실 수 있는 길이감 나오기 때문에 정말 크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고 그 옆쪽으로 냉장고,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들어가고 대형 사이즈 냉장고 두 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선 우드톤으로 색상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들어갔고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전혀 답답한 느낌 없으실 것 같아요. 현재 여기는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혜택이 정말 좋게 잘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 가격도 좋고요. 대출 조건도 참 좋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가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은 열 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창도 개방감 있게 막힘 없고요. 부부욕실 한번 보실게요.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창 들어가져 있고요. 거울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샤워, 어, 여성분들은 충분히 가능하신데 덩치 크신 남성분들은 조금 협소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 바로 옆쪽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개방감 좋은 창이고요. 사이즈 좋기 때문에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시고요. 여기는 또 좋은 점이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 방마다 거실마다 각각 온도 조절 다르게 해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사이즈 세 번째 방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현재 시스템 행거 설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셔서 여기에다가 뭐 장 짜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왼쪽 편에 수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올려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 면적도 작지 않기 때문에 뭐 따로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메인 욕실. 여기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왔어요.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분리돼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거울 형태의 대형 수납장부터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욕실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천역에서도 정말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역세권 원하신다 하시면 이쪽 꼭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말 잘 빠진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여기가 이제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도 넓게 잘 빠졌어요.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터치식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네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새롭게 리뉴얼돼서 나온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혜택이 정말 좋게 잘 나왔고요. 최저 실입주금 삼천만 원부터 가능하게는 무입주까지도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궁금하신 분들, 이 현장에 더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